Hola, buenos días. 안녕하세요. Hiker Jun입니다. 산티아고 순례길을 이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그 생장에 왔더니 역시 겨울이어서 알베르게가 하나밖에 안 열었어요.
오.
이 년 전이랑 똑같은 알베르게 같은 침대에서 자게 됐어요. 와, 참 옛날 생각 많이 나네요. 그 옛날에 만났던 아만다, 에인슬리, 맥시, 로버트 등 다, 다 생각이 나요. 막 눈물이 나려고 그래요. 예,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저, 처음에 왔을 때는 비도 오고 날씨가 꾸물꾸물 되게 안 좋고 시간도 없어서 관광도 못하고 그냥 그냥 밥 먹고 하루 자고 바로 출발했는데 이번에는 날씨도 좋아서 생장피에드포르에 있는 성곽 fortress도 구경하고 산책도 하고 네, 즐거웠습니다. 점심은 치즈버거 먹었어요. 그리고 저녁은 마트에서 햄, 빵, 치즈, 닭고기 등등을 사가지고 먹었어요. 네. 저녁에 알베르게에 왔더니 한국인 네 명, 이탈리아 세 명, 독일 두 명, 프랑스 한 명, 브라질 한 명. 총 열한 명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한국인 네 분하고 저 포함해서 네 명하고 브라질 아저씨, 질 아저씨만 좀 같이 다니고 나머지들, 나머지 분들은 네, 못 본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네, 어쨌든 이렇게 두 번째 까미노가 시작됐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 Hasta luego.